우리의 선배들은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자신이 가는 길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힌다는 사명감으로 우리 땅의 가치를 제대로 연구하기 위해 헌신해왔습니다. 지난 세월의 헌신은 오늘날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이 되었습니다. 우리 땅을 연구하며 얻은 성과와 통찰로 지구의 역사를 연구합니다. 대한민국 유일의 지질자원연구기관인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창립 칠십 주년과 기원 백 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천구백십팔 년에 문을 연 지질조사소가 한국지질자원연구원 백 년 역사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지질조사소는 우리나라 지질학 연구의 기초가 된 조선지질도를 제작 발간하고 해방 후에는 박동길 초대소장의 취임과 함께 한반도 지질광상 조사 업무를 수행하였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함께 이전의 조직을 흡수하여 상공부 산하의 중앙지질광물연구소로 창립되었으며 우리 국토에 대한 본격적이고 자주적인 지질자원 조사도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한국전쟁으로 폐허가 된 땅 위에서도 발전의 씨앗이 되고자 다시금 대전 광물시험소로 연구를 계속했습니다. 국제연합 한국재건단의 도움으로 설립된 대전 광물시험소는 광물의 감정과 연구로 광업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처럼 역경을 딛고 꾸준히 연구의 발판을 다진 덕에 국내 지질학자들만의 노력으로 한반도 전체의 지질 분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대한지질도를 발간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아파치 프로젝트를 통해 국내 첫 항공 물리탐사에 나서며 이를 통한 철광상 발견과 수출 증대는 대한민국 경제발전의 기틀이 되었습니다. 국립지질조사소로 이름을 바꾼 후 수행한 태백산 지구 지하자원 조사는 석탄 생산의 핵심이 되면서 일 차 경제개발 계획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태백산 지하자원 조사는 지질도의 필요성을 인식하는 계기가 되었고 도폭 지질조사를 본격화시켰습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의 시선은 국토에만 머무르지 않고 해저 연구로 나아갑니다.
국제기구인 씨씨오피와 공동으로 실시한 포항분지 석유가스 부존성 탐사를 계기로 천해저 광물 및 석유가스 자원으로 연구 영역을 넓혀갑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영국 지질조사소의 도움으로 한영 광물 탐사단이 결성되었고, 안토니 리드만 박사와의 기술 협력으로 지질자원 탐사 기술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국립지질조사소는 천구백칠십삼 년에 국립지질광물연구소 발족을 거쳐 지질조사소로서의 성장과 국가산업발전의 초석이 되기 위한 노력의 시대를 마무리하고 천구백칠십육 년에 정부 출연 연구기관인 자원개발연구소로 새롭게 출범합니다. 해양조사선 탐해호 건조를 통해 해양연구의 새로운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탐해호는 각종 해저 지질 및 물리탐사 자료를 제공하여 대륙붕 자원탐사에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한국동력자원연구소로 통합 발족된 후 한독 기술협력 기계화 채탄법 시험 가동을 시작합니다. 독일, 미국, 프랑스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국제협력의 새로운 장을 열었으며 산업 현장 장비의 국산화를 선도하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대한민국 발전에 든든한 주춧돌이 되어온 연구소는 천구백팔십구 년 대덕연구단지로 이전하고 천구백구십일 년 현재의 위치에서 한국자원연구소로 새롭게 출발했습니다. 국민들의 성원 속에 연구원은 한러 자원개발공동연구센터를 개소, 국제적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글로벌 성장의 시대로 들어섭니다. 해양연구의 초석이 되었던 탐해호에 이어 국내 최초로 석유 및 해저자원 탐사에 최적화된 첨단 해저 물리탐사선 탐해 이 호가 취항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자원연구소는 이천일 년 한국지질자원연구원으로 개칭하여 대한민국의 유일한 지질자원 연구기관이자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진 연구원으로 자리매김을 하였습니다. 국내 유일의 지질박물관을 건립, 체계적이며 종합적인 컨텐츠를 통해 국민에게 더욱 친숙하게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며 국내외 지진 관측망의 구축 운영과 지진 및 공중음파 분석 연구 등의 노력으로 이천육 년 북한 제일 차 핵실험을 탐지하는 성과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국내외에서 발생한 지진을 탐지, 신속 정확한 분석 자료를 제공함으로써 국민 안전의 디딤돌이 되고 있습니다. 성과는 이듬해에도 이어져 세계 다섯 번째로 동해 울릉분지에서 해저 가스 hydrate 실물을 채취하는 쾌거를 거두었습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지난 백 년에 축적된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국제지질자원인재개발센터를 설립, 글로벌 핵심 인력의 육성으로 대한민국의 내일을 준비합니다.
최초의 지역 조직인 포항지질자원실증연구센터가 개소되어 한반도 동남권과 환동해 지역 지질자원 분야의 연구개발 실증 플랫폼이 구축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지구의 지속가능한 내일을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이 열어갑니다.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연구원의 노력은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성공적인 환경올림픽으로 실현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백 년을 맞는 이천십팔 년에는 세계 모든 해역에서 탐사가 가능한 오천 톤급 최첨단 물리탐사 연구선 탐해 삼 호 건조를 본격화하여 세계로 뻗어나가는 대한민국의 해양자원 탐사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연다는 무한한 사명감과 국가발전의 성장 엔진이 되어온 연구에 대한 자부심으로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세계 일류 연구기관을 향해 도약하겠습니다. 우리는 자연과 더불어 건강하게 순환하는 풍요로운 지구를 꿈꿉니다. 지속가능한 풍부한 자원으로 마음껏 상상력을 펼칠 수 있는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지난 백 년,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이 축적한 기술과 지혜로 새로운 미래 백 년을 만들어가겠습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